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돼지고기 묵은지 김치찌개를 끓이겠습니다. 한번 제 레시피는 어떤지 봐주세요. 자, 김치를 지금 묵은지를 된장을 약간 넣고 부글부글 끓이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준비한 재료는 돼지고기, 생강, 마늘, 양파, 파, 빨간 고추 이렇게 있어요. 그럼 김치가 끓기 시작하면 일단 돼지고기를 넣어줍니다. 돼지고기 넣어주시고 돼지고기가 또 한 소끔 끓기 시작하면 생강을 좀 넣어줄까요? 생강을 넣어줍니다. 자, 매웠고 시큼한 맛이 솔솔 나요. 그러면 여기다가 양파, 양파, 마늘, 홍고추, 매운 고추인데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조금 더 넣어도 돼요. 그 다음에 파, 이렇게 해서 조금 푹 끓여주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조금 있으면 어, 한 소끔 끓고 나면 두부를 넣을 거예요. 두부. 또 찌개에는 두부가 들어가야 또 제맛이 나겠죠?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끓여주면 돼지고기 묵은지 김치찌개가 완성되겠어요. 조금 기호에 따라서 생강도 조금 넣어주시고 마늘, 그리고 나중에 들기름을 약간 저는 넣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오늘 저녁에는 아, 묵은지 돼지고기 김치찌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